방토라. 에? 없는 사람이라는데요? 사람이 없대잖아. 이게 대문자인가? 어? 아, 토라님 이거 모장 버전이시네. 아, 뭐야. 은근슬쩍 노예 거부하지 말고 빨리 오세요.
견스튜디오.
판다 안녕. 판다 맘만 먹을래? 먹는다. 귀여워. 뭘 봐, 이씨. 너 누구니? 어구나. 너는 귀순이구나. 얘는 그 사이 새끼구나. 그래, 얘들아. 잘 지내. 사이좋게. 아, 지옥 어딘데, 그래서. 아, 일단 아이씨, 이 모양이니까 안 보이지, 씨. 가자. leveling을 할 것이오. 어? 얘들아? 다시. 어? 에? 살살 당겨, 살살, 살살, 살살. 아, 이상하다.
저거 산 미는 거 재미없는데.
산 미는 거 재미없다고? 나도 재미없어. 그치만 내가 안 하면 누가 해. 여기 나밖에 없는데 누가 해줘. 토라님이 드디어 되신 것 같아요. 어라. 뭐지? 아, 아이디가 달라요? 오! 오케이. 소환 어쨌든 완료. 아, 여기를 다 채워야 되나? 정말 귀찮군. 땅 파는 것보다 귀찮다. 이거 벌써 귀찮으면 만들 때 어떡하냐? 아, 누가 시계탑 하자는 거야. 진짜. 잉, 똥 같아. 오! 제가 TP 해드릴게요. 토라님, 거기가 좀 멀어요, 여기랑. 저희 애들이면 알아서 걸어오라고 할 텐데 걸어오기가 조금 무식갱이갖고. 누가? 누구에게? 안녕하세요. 토라님, 기본품을 좀 드릴게요. 뭘 드려야 되지? 말은 했지만 뭘 줘야 될지. 우선 먹을 거. 먹을 거고요. 우선 가볍게 철로 시작할까? 이거 남는 거니까 끼시고, 곡괭이, 칼, 도끼, 바지. 이거 이 누르면 인벤 열려.
그거 손에 뭐야? 뱉어! 뱉는 거 큐! 근데 바닥 장판 뜯어갔어. Good. 제 방송 보시면 알아요. 이렇게 여기 있는 게 이제 1, 2, 3, 4, 5, 6, 7, 8, 9 이렇게 해가지고 바꿀 수 있고 마우스 휠로도 바꿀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오, 채팅 치고 싶으면 T, 그 한영 눌러서 채팅 치시면 돼요. 다시 움직일 때는 한영을 누르셔야지 움직일 수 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. 와, 여기서는 에스더가 <laughs> 여기에서 마린이? 위로 올라오시면은 자는 곳 있거든요. 여기 앵무새도 있습니다. 앵무새 제가 모셔놨어요.
봉쇄죠?
Good, good. 뒤로 돌아서 <laughs> 뒤로 돌아서 앞으로 쭉 뒤로 <laughs> 마우스를 그 상태로 뒤로 돌려. 올라와서 맨 위에서, 맨 위에서. <laughs>
아이크.
마크가 이렇게 야했나? 누가 모코코 뿌렸어요?
아, 너무 야한데? 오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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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Good, good, good. 그리고 여기 누워서 리스폰을 만드세요. 그래야지 안 그러면 다시 원래 맨 처음에 원대로 리스폰이 되거든요. 누우세요, 누우세요. 네. 오른쪽 버튼. <laughs> 자, 기다려요. 알아서 아침 여기 일어나요. 아침이에요. 마크는 모든 유저가 자야지 아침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안 되겠다. 디코 걸어야겠다. 빠밤. 이제 나오셔가지고요. 이거 문 자동으로 열리거든요. 발판을 깔아놔서 이게 저희 마을인데 중 구경하시고 그리고 아, 그래요?
오. 와. 저 유튜브에서 봤어요. 와.
<laughs> 제 유튜브 좀 그만 보세요. 근처에서 이제 토라님 집을 만드시면 되는데 부지가 그렇게 여기가 막 넓지가 않아가지고 마음에 드는 곳이 잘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
네, 지금 가고 있어요.
어디를요? 제 뒤를요?
여기시나. 네.
<laughs>
가는 중.
네. 보통 유튜브에 마크 집짓기 치면 나오거든요? 짓고 싶은 거 지으시면 돼요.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나무 캐실 줄 아시죠?
나무 도끼로 캐면 되나요?
맞아요.
그렇구나. 여기 아닌데. 여기다.
오케이, 화이팅!
화이팅.
아이크.
누나 저분 뛰지도 못해.
이상하다. 이 세계에선 에스더인데.
호동동동.
배달의 민족 주문.
어? 옆에 있는 뉴비 툭 치고 모른 척하기. 아, 또 이런 거 잘하시더.
이쯤인데. 이 정도 파면 되겠지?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
예. 아, 토라님 어딨지? 멀리 가면 안 되는데. 근처에서 나무 캐요? 근처가 어딘데요? 이런 환경에서 나무를 캔다고요? 아. <laughs> 어. 오, 그래요. 알아 하시네. 뭐 하세요? 뭘 하고 다니시는 거지?
저 터를 다시 잡으려고 집터 찾아서 돌아다녀용.
저 없을 텐데. 아, 횃불 좀 드릴까? 너무 어두우시지 않을까? 토라님, 이거 그쪽이 마음에 들어요?
냉.
그쪽이 마음에 든다고요? 어디 하고 싶은데요? 어디가 마음에 들어요? 여기요? 이 땅바닥이요? 이걸 지금 파고 들어간 거야, 설마?
여기 하려고용.
그거 없어질 집터인데? 헉.
이스더이 왕릉 예정지인가봐요.
<laughs> 여기 집 하면 안 되네. 아무 집에나 들어가서 일단 누워요. 아시겠죠? 자야 해. 여기 침대 있어. 내 옆에 하나 더 있다. 오른쪽! 그치. 됐어. Good morning. 좋겠다. 자희님이랑 자서 씨. 뭐가 좋아.
어마, 둘이서 같은 침대를 쓰셨네.
어마.
오야, 뭐야, 뭐야.
너네 씨 군대에서 씨, 바로 옆에서 자는데.
자희님 마크 뉴비이신 토라님을 위해 스킨 제작했는데 이거 쓰실 거냐고 물어봐주세요.
토라님 스킨 제작했는데 쓰실 거냐는데요?
감사합니다.
고맙대요. 뭘 만들고 계시는지 유튜브 링크 공유 좀 해주세요. 뭘 만들길래.
참나무 원목으로 지붕을.
지붕? 이게 지붕이야? 링크 줘. 저도 보게 링크 주세요. 아저씨 뭘 만드는 거야? 횃불 좀 꽂고 살지.
링크 없어용. 다른 거 보다가.
링크 없다고? 그냥 만드시는 거예요?
냉.
이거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보는 방향으로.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는 방향으로. 아시겠죠?
왜 고인물들이 뉴비를 빨아제끼는지 알겠네. 어우 침 고여야.
<laughs> 이제 알겠어? 모코코가 왜 야한지?
호구, 한 번만 핥아봐도 되나요?
그럼요.
그럼 난 볼만 빨게요.
그래요. 잘 하세요, 여러분들.
어. <laughs> 덤벼. 네가 방토라님 죽였니? 토라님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도련사. 토라님 주무셔야 돼요.
실례 실례합니다.
오케이.
하늘에 날아다니는 친구 있으면 자야 하나요?
네, 그 친구가 잠을 안 자서 나오는 팬텀이란 친구거든요. 그래서 자야 해요. 아유, 또 왔네 이거. 이씨. 그만 오지. 응? <laughs> 가 임마.
덜덜.
<laughs> 마린이 후덜덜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